새벽 5시 11분입니다. 먼 하늘에 여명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 한강변 산책 중입니다. 성산대교 교각 밑으로 일출이 보입니다. 지금 시간이 06시 4분 광복절 한강 성산대교 아래로 일출이 보입니다. 한강의 일출이 강릉 경포 해운대 일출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내가 볼 때는 와, 좋아요. 나도 한번 뛰어봅니다. 나도 한번 뛰어봅니다. 액션캠 고프로 11을 들고 한강변을 달리고 있습니다.
촬영의 주안점은 카메라 워킹에 대해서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찍어야 보다 안정된 구도가 좋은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구도에 신경을 쓰면서 촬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집에 가서 편집을 해보면은, 아, 이거는 이런 거를 개선을 해야 되겠구나, 아니면은 이거는 아주 좋으니까 더 발전을 시켜야 되겠다, 뭐 이런 것들을 카메라 워킹에 대해서 편집에 필요한 자료 화면을 한강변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해가 다 떴어요. 해가 중천에 떠올랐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29분. 한강, 언제 봐도 멋진 한강입니다. 카메라 워킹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종착역이 가까워졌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everybody. Bye bye.